번 재개발 사업 틀린 거 이렇게 돼 있는데 1번은 재개발 사업에 따른 사업시행과 신청할 때 토지동소자가 신청해서 인가받으려면 인가 신청 전에 그 사업시행계획서에 대해서 토지동소자 4분의 3 이상 및 토지면적의 2배 이상의 토지소유 동의를 받아야 한다는 거 맞습니다. 이건 그 지문들을 그대로 받으세요. 그 다음에 2번 이 시장 군수 등은 아까 했던 내용이죠. 장기간 재개발 사업이 지연되고 있거나 권리관계 분쟁으로 인하여 그 조합, 재개발 사업조합 또는 토지동소자가 시행하는 정비사업을 계속 추진하기 어렵다라고 인정하는 경우, 또 토지동소자 과반수의 동의로 공적 주체가 사업 주도를 넘겨받아서 시장 군수 등이 좀 해주세요 라고 바로 요청하면 그 재개발 사업조라든가 토지동 소자의 시행자를 대신해서 바로 직접 시장 군수 등이 재개발 사업을 시행해 줄 수도 있고, 토지 주동사라든가 일정한 요건을 구비한 자를 지정개발자로 지정해서 재개발 사업자라든가 토지 등 소재를 대신해서 정비사업을 시행하게 할 수 있구나. 이렇게 이 질문들 좀 받으시고, 그 다음에 3번 재개발 사업은요, 그 사업장은 주로 주거지역과 상업지역과 공업지역에서 하죠. 그래서 상업지역에서도 하게 되는 사업이 재개발 사업이기 때문에 상업지역의 그 재래시장 같은 상가물 부시다 보면은, 철거하다 보면 없는 상가세입자들이 또 문제가 된단 말이에요. 생존권에 위협을 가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상가 세입자를 위해서 보조치자 임시상가를 설치해서 좀 줄 수도 있다. 무슨 사업할 때만 그러냐? 재개발 그때 체크하고, 누구를 위해서 이렇게 누구의 사용을 위해서 이거 해주냐? 상가 소유자예요? 세입자예요? 세입자에다 체크하고 바로 임시상가를 설치할 수 있다. 이렇게 받으세요. 이런 지문들을 익숙하게 봐두셔야 돼요. 그래서 시험장에 가면 아, 내가 봤던 지문이지. 4번은 아까 했던 내용이니까 통과하고 맞습니다. 5번. 이 5번이면 도시 저소득 집장 거주하는 지역에 산다. 이것은 아까 무슨 사업이라고 했어? 주거환경 개선사업이라고 했죠. 그래서 재개발 사업과는 거리가 멉니다. 재개발 사업 뜻은 바로 정비 기반시설이 열악하고 노불량주민이 노불량주민이 밀집한 지역에서 주거환경을 개선 시행하거나 상업적 공업지역에서 도시기능을 회복하거나 상권 활성화를 위해서 도시환경 개선하게 하자 하는 사업을 재개발 사업이라고 했죠. 그래서 해설을 통해서 재개발 사업 뜻을 좀 다시 한번 눈으로 찍어 놓으시기 바랍니다. 넘어가시고요.
5번을 보면 5번 아까 했던 내용들인데 넘어가요. 넘어가고 6번으로 가겠습니다. 6번은 용산 참사가 있고 나서 이 내용을 우리 정비법에 도입해서 시행하고 있는데, 용산 참사는 누구의 문제를 원만하게 해결하지 못해서 발생했냐? 세입자. 그래서 이 사업을 하게 되는 시행자가 세입자에게 보상할 돈이 1억이다. 법적으로 계산해 보니까 1억만 줘도 될 것 같다. 근데 그 친구가 1억만 주면 바로 그자가 다른 생각을 가지고 또 나가서 꿍하고 있다 와서 바로 일을 크게 사유를 일으킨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점을 가면서 대통령으로 정하고 있는 손실보상 기준 이상으로 세입자에게 주거 이전비를 줬다든가 영업손실에 대한 보상 처리해가지고 세입자를 내보내면서 사업장에서 내보내면서 싱글벙글하게 보냈다. 그랬다면 그만큼 우리 법에서도 시행자에게 인센티브 줘야 되겠죠. 그래서 그 시행자도 그 사업자 바로 건축물 건축할 때 적용되는 용적률을 125%까지 완화 적용을 해줄 수 있도록 해주겠다 이렇게 하고 있어요. 알겠나요? 뭘 좀 봐주자? 용적률 찾아봐요. 용적률을 완화해줄 때 얼마까지 완화해 줄 수 있다고요? 125%까지. 누구에게 그렇게 잘 처리해서 보냈다면 세입자 박스 안 들어가서 세입자 찾아가죠. 바로 앞에 대통령으로 따로 정하는 손실보상 기준 이상으로 그 말했다. 포인트. 손실보상 기준 이상으로 세입자에게 돈 줬다. 돈 줬다. 그랬다면 그 시행자에게도 우리 법에서 인센티브 줘가지고 그만큼 같이 주겠다 이겁니다. 건물 크게 짓도록 해주겠다. 사업성 맞춰주겠다 이렇게. 그것 좀 봐주시고 7번은 우리 요약지 144쪽에 있는데 그 정비사업 시행 절차를 한번 기출 한번 했어요. 흐름을 쫙 알고 있는가를 출제에 물어봤어요. 그래서 사업 시행 절차표를 보면서 여러분은 좀 생각하면서 공부를 하셔야 돼요. 한번 봐봐요. 표를 보고 설명을 들어봐요. 144페이지 있죠? 144페이지 절차표 있잖아요. 그래 가장 먼저 그 절차표 보면 계획이 나왔어. 뭐가 나온다? 계획. 아까 기본방침 먼저 만들고 국장이 그 다음에 각각 개별 도시 시장이 특광특특 시장수가 기본계획 수립 고시하고 그 기본계획에서 정한 방향에 맞게 정비계획 위반해서 결정해서 정비를 지정 고시하고 정비구역을 지정하기 위한 정비계획 만들기 전에 재건축사업은 안전진단을 먼저 실시해 안전진단 끝나고 나서 재건축사업을 하기 위한 정비계획 위반 결정에서 정비를 지정한다.
정비구역 지정고시하고 나서 조합이 사업을 하게 되면 조합 설립 추진을 구성해 승인받고 승인 떨어지면 아까 설립인가 신청한다고 그랬죠. 설립인가 신청해서 인가 떨어지고 등기하면 조합은 성립됐죠. 조합을 이제 시행자라고 그래. 뭐라고 한다고? 시행자. 시행자가 이제 바로 사업시행계획서 작성해서 인가 신청하죠. 인가 고시 떨어졌다. 인가 고시 떨어지면 종전가 싹 확정돼. 그때로부터 120일에 분양 신청하도록 토지동시한테 통지하고 분양 들어가. 분양신청 기간 정해졌어. 30일 이상 60일 보면서 연장하면 20일. 그 기간 내 분양신청 끝났어. 분양신청 현황이 나왔네. 현황이 나오면 그걸 바탕으로 해서 분양을 해줘야 한 계획서를 만들어. 그 계획서를 관리처분계획이라고 그래. 관리처분계획을 수립했어. 수립해서 인가 신청했어. 인가 고시 떨어졌네. 인가 고시 떨어지면 종전의 토지 건축물로 사용수익이 중지되기 시작해. 그래서 기존 건축물을 본격적으로 철거해. 철거해서 싹 밀어버렸어. 없앴어. 깨끗이 치웠어. 이렇게 만든 땅 대지라고 그래. 그 대지 아파트면 아파트 건축공사 들어갔어. 공사 들어가지고 끝났습니다. 끝나면 바로 시행자가 시장군수 등한테 준공인가 신청에 뭐 신청한다고? 준공인가 신청에 인가 신청해서 인가고시 떨어졌어. 그러면 공사 끝났으니까 공사료 고시해. 공사료 고시하고 나서 지체 없이 분양 신청했던 친구에게 소유권 이전 고시해줘. 뭐 해준다? 소유권 이전 고시해줘. 소유권 이전 고시하고 나서 지체 없이 등기해줘. 그리고 청산권 청산, 증환권, 감환권 했다면 청산은 주고받고 끝. 이렇게 하는 거야. 이해돼요? 흐름을 쫙 깨고 있어야 되겠다. 이 내용을 알고 있는가를 7번을 통해서 문제를 구성해서 냈던 거예요. 가장 먼저 하는 게 뭐겠어요? 디귿이죠. 그 다음에 두 번째 하는 게 뭐예요? 니은이죠. 그 다음에 세 번째 들어가는 게 뭐예요? 사업시행계획 인가 받겠죠. 인가 떨어지면 그 다음에 바로 분양신청, 분양공고, 분양신청 받아서 관리청계 만들죠. 인가 고시 떨어졌다 철거 들어갔죠. 그리고 공사하죠. 끝났죠. 증거. 이렇게 해서 흐름을 받으셔야 돼요. 자, 8번 들어가겠습니다. 8번은 우리 요약집 343페이지 있습니다만은 이 정비법상 정비사업 해야 세 가지가 있잖아요. 주거환경 개선사업, 재개발사업, 재건사업 있죠. 이 세 가지 사업을 할 때 필요하다면 그 공칙법에 따라 토지 등을 시행자가 강제 취득과 사용할 수 있도록 하고 있어요. 이게 수용인데 수용할 때에는 무슨 사업은 평시에는 안 되냐면은 재건축사업. 재건사업이 이게 천세대가 있는 단지에 있다. 평시에도 막 수용해버린다? 말 돼, 안 돼? 안 되죠. 기분 더럽게 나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재건축사업 할 때는 평시에는 수용 안 된다. 어떨 때만 법에서 수용을 인정하느냐? 천재지변 발생해서 그 단지 막 아파트 붕괴되고 다 죽어버렸다 사람들. 그대로 나오면 안 되잖아요. 전염병 확산돼 다 죽잖아요. 그래서 천재지변 발생해서 긴급하게 재건사업을 시행할 필요가 있을 때만 재건사업은 수용을 인정한다. 이렇게 이해해 두셔야 돼요.
그러면 평시에는 재건사업이 수용 안 된다고 그랬잖아요. 수용 안 되면 어떻게 하냐? 수용 안 되는 대신 매도 청구를 인정해. 매도 청구. 뭐 한다고? 반대파들 팔고 나가세요라고 매도 청구 소송에서 팔고 나가도록 하는 거예요. 이해돼요? 그래서 무슨 사업을 할 때만 매도 청구가 인정되냐? 재건축 사업만 매도 청구가 그래서 인정되고 있는 겁니다. 사업을 원활하게 해나가도록 하기 위해서 이걸 이해하시고 지금 그 페이지 보고 계신가요? 요약집 343페이지 보고 문제 풀어보려니까 보고 계셔요? 자, 343페이지 있나요? 제일 밑에 있죠? 그때 이 시행자가 어떠한 절차를 거쳐서 바로 수용권을 인정받느냐? 사업시행계획서 작성해서 시장군수한테 인가고시가 떨어져야 수용권이 발동되는 거예요. 그걸 사업시행계획 인가고시가 있는 때 공칙법상 사업인정 및 고시가 있었던 거 본다 그래요. 그런데 시장군수 등이 인가권자이기 때문에 본인이 시행자이다면 자기가 작성해서 확정고시해요. 인가받고. 그때 역시 공칙법상 사업인정 및 고시가 있었던 거 봅니다. 이 수용에 따른 보상은요, 공칙법에 하면 사전 보상해주라. 여러분 땅에 들어가서 수용하려면 바로 사전 보상을 해야 하니까 보상을 먼저 완불하고 소유권을 넘겨받아서 사업을 해라 이렇게 돼 있어요. 그걸 사전 보상이라고 그래요. 보상금이 완불되지 않으면 바로 수용 못하는 거예요. 공사에 착수할 수 없는 거예요. 그리고 보상할 때는 현금 보상해라 이렇게 됐거든요. 근데 그에 대한 특별한 예로서 이 정비법에서는 공사 다 끝나고 나서 보상해도 돼 라는 사후보상과 이걸 준공인가 이후에 보상한다 이렇게 이걸 사후보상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현금 보상 대신에 정비사업으로 만들어진 대지건축물 나왔을 거 아니에요? 그걸로 보상하는 현물 보상을 특례로 인정하고 있다 이렇게 하셔. 무슨 사업을 할 때는 현물 보상을 인정하느냐? 정비법상 정비사업 할 때만. 그 다음에 재결 신청 기간은 사업시행 계획 인가 고시에서 정한 바로 사업시행 기간 내만 하도록 됐다 이렇게 받으셔요. 자, 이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8번을 풀어보겠습니다. 8번에 그리고 손실보상에 대한 특례도 있어. 이 아까 대통령으로 손실보상 기준을 따로 정하였다면 이 정비법 시행령에서 정한 대로 보상 처리하면 됩니다. 8번 정비사업 시행을 위한 토지 등의 수용사항인데 틀린 것. 1번 정비사업 시행자는 정비에서 정비사업을 시행하기 위하여 공시법에 따른 토지 등을 강제 취득하거나 사용할 수 있다. 이때 취득은 강제 취득의 수용하고 같은 말로 이해하시면 돼요. 같은 말이에요.
다만 가로 안에 재건축사업은 천재지변 등 긴급하게 할 필요가 있을 때만 강제 취득을 인정합니다. 2번 이 정비구역에서 정비사업 시행을 위한 토지 건축물 소유권 등의 수용 사용은 이 법은 정비법이죠. 정비법에 규정한 사항 그따 주고 우선 적용. 없으면 공칙을 준용한 나중에 보충적인 순서하셔요. 그리고 정비사업 시행에 따른 손실보상 기준 절차는 대통령으로 따로 정할 수 있도록 하고 있고요. 넘어가셔서 3번 이제 중요하죠. 공칙법을 준용함에 있어서 뭐가 있으면 공칙법상 사업 이념의 고시가 있은 거 뭐냐? 사업, 시행, 계획, 인가, 고시가 있는 때 그게 중요하다. 시장수가 시행자면 지네가 인가권자니까 자기한테 인가받고 작성 고시가 있으면 돼요. 사업 시행에서 고시했는데. 맞고 5번, 4번 수용에 따른 보상은 공칙법의 규정 그따 줄 거야. 공칙법의 규정에 따라 줄 것이고 밑에 다 써요. 왼쪽으로 끌고 가서 4대 보상원칙, 4대 보상원칙. 시험에 안 나오지만 이해를 도모해서 4대 보상원칙. 1. 사전보상. 2. 현금보상. 3. 개별 지급 보상. 4. 일시지급 보상. 일시지급 보상. 그래, 이 공칙법은 4대 보상원칙을 그렇게 규정하고 있어요. 수용을 하게 되는 그 땅에 공익사업 시행자가 들어가서 공사를 하려면 공사 들어가기 전에 미리 보상해 줘야 된다. 사전보상. 보상금이 완불돼야 소유권 넘어와서 네가 사업할 수 있다 그 말. 그 다음에 두 번째, 보상을 줄 때는 물건 주지 말라. 돈 줘라. 이거 현금 보상. 돈 줄 때 A에게 수용당한 사람이 지금 사업장 10명 있다. 그럼 10명한테 대표자한테 와서 받아가라 그러지 말고 개별적으로 줘라. 개별지급 보상. 그리고 A라는 사람이 지금 10억 보상을 받아가는데 바로 한 번에 줘라. 이걸 일시지급 보상. 일시지급 보상. 만약 이런 법의 규정이 없으면 시행자 지 마음대로 오늘 그자에게 수용에 따른 보상을 10억 줘야 되는데 10억 줄 때 오늘 10원 통금했다 입금해주고 내일 또 10원 입금해주고 그러면 얼마나 기분 나쁘겠어. 그렇겠죠? 그래서 한 번에 줘버려라. 그런데 이 공칙법의 그 보상 원칙 그렇게 규정되어 있는데 정비법에는 그런 보상에 대한 원칙에 대한 특례를 두 개 두고 있어요. 사전보상이라 정비사업 다 끝나고 나서 공사 다 끝난 다음에 보상해야 된다. 이걸 사후보상, 준공, 인가 이후에 보상해야 된다. 그리고 보상할 때 현금 보상을 하지 않고 정비사업에 의하여 만들어진 대지 건축물로 보상해야 되는 현보상해야 된다라는 특례 인정돼요. 그래서 틀렸어. 인정된다 그래야 돼요. 그 다음에 5번은 읽어보세요. 넘어가시고 10번 보고 마치겠습니다.
자, 주거환경 개선 사업인데 옳은 것만 고른다면 1. 시장 군수 등이 주거환경 개선 사업 시행자가 되는데요. 그때 주거환경 개선 사업 시행자로 들어가게 될 때에 그 사업장 내 세입자 세대수가 토지등 소유자 얼마 이하면 세입자 동의 없이 토지주택공사 등을 사업시행자로 지정해서 보낼 수 있냐? 2분의 1 이하밖에 안 된다. 그때는 세입자 동의는 거치지 않을 수가 있어요. 맞습니다. 2번 니은 주거환경 개선 사업 시행자는 사업 시행 방법을 선택할 때 혼용을 해서 들어갈 수 있다. 맞아요. 스스로 개량 방법하고 환지 공법을 혼용해서 들어갈 수도 있다. 맞아요. 디귿 주거환경 개선 시행자는 바로 철거되는 사업시행으로 철거되는 주택소유자 세입자에게 정비구역 내에 소재하는 임대주택 시설에 임시로 거주하게 하거나 아무튼 그에 상한 임시거주 상한 조치를 해야 할 의무가 있다. 맞죠? 해야 한다. 그래서 세 가지 내용 모두 다 주거환경개선과 관련된 설명으로서 다 옳은 내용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나머지는 다 다음 주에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치죠. 고생하시고 방학 잘 보내고 오십시오. 안녕히 가십시오.